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알원 저항에 흐르는 전류를 최소로 하기 위한 저항 알투 어, 옴을 물어봤습니다. 지금 이쪽 부분의 그림이 알투와 이쪽 부분이 이제 직렬로 연결되면서 양쪽으로 분리가 됩니다. 지금 그림을 약간 조정을 해서 그려보면 이 알원 저항에 어, 이 알투 저항이 양쪽으로 분리가 돼서 이렇게 병렬로 다시 이쪽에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합이 알원으로 되어 있는데, 아, R로 되어 있는데 이 전체는 이제 직렬이기 때문에 여기가 알투면 두 개의 합인 알 마이너스 알투로 이쪽을 저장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직렬인 채로 이 아래 합이 알투와 이 윗부분의 합이 되지만 또 양쪽으로 나눠서 이렇게 되면 또 병렬 자체도 됩니다. 병렬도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의 합성 저항은 어, 알투 그리고 알 알투 두 개의 합분의 알투와 알 알투의 곱으로 주어집니다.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보면 알투는 사라지고 R분의 R 곱하기 알투 마이너스 알투의 제곱. 그럼 R이 이쪽 부분은 사라져서 알투 그리고 이쪽은 R분의 알투의 제곱. 이게 이쪽 합성저항을 정리한 거고요. 그러면 이쪽 알원과 이쪽 전체는 또다시 이제 직렬이 되기 때문에 이 전체 저항은 알원 플러스 알투 마이너스 R분의 알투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알원에 흐르는 전류를 최소로 하기 위한 저항을 물어봤는데 이쪽 부분의 이 전류 I는 옴의 법칙에 의해서 어, R분의 V가 됩니다. 자, 그러면 R은 이 전체 저항인 알제로가 되겠고 어, V는 이게 되겠네요. 자, 근데 이 I가 최소이려면 이 분모인 알제로는 최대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 그러면 알제로가 이제 최대일 때를 찾아야 되는데 알원은 지금 일정한 값이니까 이 뒷부분 이거 역시 최대가 되면 되겠네요. 이 알원은 항상 일정한 값이니까 이쪽 부분만 이 최대가 되는 최대값을 찾겠습니다. 조, 어, 조금 이 R과 알제로에 대한 R에 대한 이제 문자가 익숙하지 않아서 어, 조금 편하게 문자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을 어, R'이라고 놓고요. 이 R'이 R 제곱 알투 빼기 R분의 알투의 제곱인데 이제 편한 형태로 R'을 Y로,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려는 알투를 X로 약간 바꿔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x의 마이너스 r분의 일 x의 제곱인데 이렇게 형태로 바꿔보니까 이 이거는 이 차 함수가 되겠네요. 이 차 함수고 어 이렇게 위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됩니다. 즉 이 이 차 함수 형태로 보니까 이거는 가장 최대값을 이 꼭지점에서 갖게 되겠죠. 그럼 이 꼭지점에 되려면 여기 미분값, 즉 여기서는 dy dx가 영일 때를 찾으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아니면 두 번째 방법은 이 꼭지점의 x좌표만 찾으면 됩니다. 보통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 이차 함수에서 이 꼭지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로 이 꼭지점 x좌표를 찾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방법을 한번 다 한번 구해 볼게요. 여기서 뭐 미분 많이 나오니까 이 미분을 하면 제일 편하겠네요. 즉 이거가 영이 되게 하는 값이 이 가장 이 y값, 즉 이 r'이 가장 최대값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y를 x에 관해서 미분을 하면 일 마이너스 r분의 이엑스가 되는데 이 미분값이 영이 되는 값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넘기면 아, r을 먼저 곱할게요. 그럼 r 이엑스는 영. 그러면 이엑스는 어, 마이너스 x 넘기면 이엑스가 되고 이엑스는 r. 잠깐 위치만 좌변 우변 바뀌어서 이엑스는 r로 할게요. 그러면 x는 이분의 r. 지금 이 x가 우리 처음에 이 알제로를 x로 놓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즉 이 x, 알투는 저항 알투는 이분의 r인 경우 즉 그림 다시 확인해 보면 이 알투가 R의 반절, 정확하게 반으로 나눴을 때 어, 이 저항 알투 어, 이 전류가 가장 최소로 흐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알투는 이분의 R이다. 답 이 번 나오고요. 이 두 번째 방법도 잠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어, 최소가 아, 최대가 되게 하는 x값, 즉 최대가 되게 하는 이 x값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 a가 이차항의 계수인 마이너스 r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b는 x항의 계수인 일입니다. 그러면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고요. 위아래 똑같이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r을 써볼게요. 곱하면 여기 곱해져서 이, 이분의 r, 즉 x가 이분의 r이 됩니다. 여기도 역시 알투가 이분의 r이 되는 경우입니다. 답은 마찬가지가 되는데 이제 편한 방법으로 뭐 미분을 해서 최대값인 경우에 찾든지 아니면 꼭지점의 x좌표를 찾든지 이 경우를 둘 다 찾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는 이렇게 직렬로 된 영, 음, 병렬 저항이 다시 반반 이렇게 병렬로 나눠지게 될 때 어느 경우 이게 최대가 되냐면 이 두 개가 값이 똑같이 반으로 나눠질 때, 즉 이쪽도 이분의 R, 이분의 R로 나눠질 때, 병렬로 나눌 때 이 값이 어, 이 저항의 값은 최대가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이 그림을 한번 볼게요. 여기 A, B, R A, R B가 일정한 값이 나눠질 때 어느 경우 최도, 최대가 되냐면 알에이와 알비가 똑같이 나눠지는 경우 이 합성 저항이 최대가 되겠고, 이게 같이 나눠지게 되면 합성 저항은 이 값을 반으로 나눈 이게 합성 저항이 됩니다. 즉 이 부분의 합성 저항은 이분의 R이 똑같이 반으로 나눠지니까 결국 사분의 R이라는 합성 저항이 나오겠죠. 그래서 전체 저항은 알원분의 사분의 R이 됩니다. 이제 몇 가지 더 알아보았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 문제를 풀겠습니다.